전현무 씨 잠깐 일어나 보실래요?
아, 근데 오늘 멋있어요. 근데 진짜로.
예. 아우, 오늘
오, 오. 아우, 형 포즈 한번.
어, 어떤가요 오늘? 저기 현무 형, 저기 엄지손가락 빼고 주머니에 손 넣는 거예요.
오.
예. <laughs> 예. 어, 공식 질문이 왔으니까 혜진 씨가 보시기에 오늘 현무 씨의 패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좀 앉아주세요. 네. <laughs> 아니 뭐 제가 아, 제가 옷을 입히지는 않아요. 제가 현무 오빠 옷을 입혀주지는 않거든요. 그냥 본인이 그 스타일리스트랑 같이 이제 그 coordination을 하는 건데 그냥 모르겠어요. 질문이 뭐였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
오늘 패션이 어때요?
네.
아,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실 뭐 저 안에 티셔츠를 입혀서 그거 뭐 급하게 그 셔츠로 갈아입고 나오기는 하는데 그냥 어 뭐 오빠에 대한 뭐 애정도 있지만 사실 제가 <laughs> 직업이 모델이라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?
그렇죠.
네, 근데 요즘 에, 뭐
많이 양호해졌나요?
아,
사복 패션은요?
사복은 뭐 <laughs> 본인 입고 싶으신 대로 계속 입고 <laughs> 계세요. 네.
그 처음에 이제 옷 지적을 많이 하셔 했었는데 그 점점 입히면서 아, 옷이 문제가 아니었구나라는 얘기를 자주 해요.
예. 아.
예, 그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. 예, 이런 몸을 처음 봐서. <laughs> 예, 그래서 이제
네.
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
옷이 문제가 아니다. 예. 아, 늘 하시던 말씀 아닙니까?
예. 헨리 씨, 그 두 분의 열애 기사가 나고 나서 녹화 분위기가 좀 바뀐 게 있나요?
사실 저는 이 저는 이 열애설 터졌을 때 제가 해외에 있었는데 그때 이제 스튜디오에서 영상 통화로 저한테 이렇게 알려줬는데 와, 제가 깜짝 놀랐어요.
어. 맞아요, 맞아요. 예. 어.
네, 깜짝 놀랐고 음, 아니 뭐 보기 좋아요.
보기 나쁘다고 할 수는 없죠. <laughs> 저기.
아, 헨, 헨리는 사실 그 여기 들어오기 전에 저희가 밑에서 밥을 먹고 올라왔는데
아니
네네.
저한테 몰래 와서 귓속말로 얘기를 했어요.
어, 뭐라고요?
우리 둘이 사귀는 것처럼 피디가 시켰냐고. 그러니까 안 믿는 거예요.
아.
오늘도 안 믿었어요. 헨리는.
야.
헨리는 오늘도 안, 막, 안 믿고.
진짜 안 믿더라.
그러니까 설정이냐?
그러니까 설정이냐.
이게 과연 설정이냐?
네, 저
아.
피디가 얼마나 험하게 했길래 그렇게, 그렇게까지 연기를 하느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.
<laughs>
믿지를 않았어요. 네.
예.
나래 씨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요? 녹화 분위기가?
아, 사실 똑같아요.
네.
똑같은데, 어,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좀 까먹을 때도 있는데, 저는 모르겠는데, 이시언 회원님이 약간 좀, 어, 그러니까 이제 우리 녹화 분위기가 바뀌었냐고 하는데, 뭐 기안팔사님도 똑같고 저도 똑같은 거 같고 헨리도 똑같은데 이시언 회원님이 약간 좀 눈치를 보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
네.
아, 전 아무래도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.
좀.
혹시나 이번 주는 무사히 넘어갔지만 혹시 다음 주는 또 이 둘 사이가 어떨까?
무슨 걱정이에요? 그런 얘기를 해요.
아니 그, 그 아니 그러니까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냐고 물으셨잖아요.
예. 네, 네, 네.
저는 그렇다라는 거죠. 저는 그럴 수 있죠.
아, 그러실 수 있죠, 시언 씨도. 예, 예.
왜냐하면 제가 저도 올해
시언 씨 연애는 큰 이상 없으시고요.
예? 저요? 저는 있어도 사실 큰 문제가 없잖아요.
아, 예, 예.
예, 사실 이 사내 연애라는 것이 사실 또 이 직장 내 연애라는 것이 다른 또 동료들에게 혹시나 그렇죠.
아, 그렇죠. 예.
예, 아무튼 저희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. 저 달심 누나의 성, 달심의 성격도 알고 현무 형의 성격도 알기 때문에 혹시나 다음 주에는 다른 분위기가 그런 걸 걱정합니다.
혜진 씨랑 늘 얘기하는 거는 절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헤어지게 된다. 헤어지는 것도 아이템으로 나갑니다. 나혼자산다 이별편.
정말, 정말 이 프로 방송인, 아, 이 프로 방송인, 아, 정말
아, 그게, 그게 리얼이에요. 우리는 나 혼자 사는 프로지 연애하는 프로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예,
지금 이로써 지금까지 약 사십칠 분간 진행했던 기자간담회는 모든 게 의미가 없어졌고 이거 하나 기사로 확실히 나가겠네요.
이십 넘을 거예요. 네,
헤어져도 나 혼자 산다 해서 헤어진다. 저, 전현무 충격 발언,
이십 넘을 겁니다, 시청률. 예, 네네.
그럼 저희가 봐도 하죠.
충격 발언.
어머머머 어떻게 저 오빠 좀 봐. 막 이렇게 보면서 맞아.
예, 헤어지는 과정을 이제 코멘트하는 거죠. 앉아가지고.
앉아가지고.
자,
한 명 울고 있고 막 그러겠네요. <laughs>
전현무의 눈물. 아, 좋습니다.